왜 가냐 그랬더니 총동원령이라서 지금
가지 출석 체크하는데.
안 갈 수가 없다.
엄청나게 지금 계속 연락이 온다.
예.
그러면서 이제 다른 쪽을 통해 가지고 공문을 좀 입수를 했어요.
공문?
네.
예.
이제 동대구역 야당 탄압 독재 정치 국민 규탄 대회에 국회의원 당협위원장들이 어떻게 어떻게 해라라는 지시 공문을 좀 입수를 했는데 여기는 대구 경북 당원협의회 당협별 300명 이상 동원해라.
예, 뭐 있어요? 야, 당협병 300명?
부산, 울산, 경남 당협위원회에 당협별 200명 이상 동원해라.
200명. 이게 있어.
그리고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.
뭐야?
당협별 인솔 책임자 한 명을 지정해라. 인솔 책임자는 당협 등록처 부스를 방문해서 위원장 참석 여부에 대해서 반드시 등록하고 확인해라.
아 근데 장동혁 대표 등록 엄청 좋아하시네.
월요일
아니
딴 거 등록 좋아해요?
다 등록 패널 인증제나 등록제나 그게 그거 아니에요?
전에랑 똑같아요. 6년 전 공문이랑 내용이 똑같아.
아 그래요?
<laughs> 똑같아 지금.
그 인증제잖아요. 저기 예.
실무를 똑같은 사람이 하는 거 아니야?
예.
그러니까 지금 엄청나게 이제 참석을 독려하고 있다. 거기에 사활을 걸고 있다.
자, 그러면 나 궁금한 거.
그렇게 봐야죠.
그럼 박성민 의원이 가는 건 아까 장 대표 장타자 얘기랑 종합을 해보면 내놓은 자식인데 야 근데 뭐 내놓은 자식이 뭐 열심히 한다니까 이 아비가 가서 하루는 도와주게 이겁니까? 아니면 이제 내놓은 자식을 호부호용을 허하노라 뭐 이거예요.
아예 그건 아닌 것 같고요.
그러면은 일단 도와준다?
그냥 좀 오라니까 일단 야당 탄압, 뭐 독재 탄압, 뭐 이거 반대한다.
예.
그런 차원에서 가는 것 같은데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
그럼 내놓은 자식 맞아요? 뭐야?
그 집회 차량 있잖아요. 거기에 같이 올라가느냐?